안녕하십니까. 날씨가 엄청나게 춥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국민들의 마음이 엄동설한이 되었는데 국민들의 마음을 녹여줘야 될 정치권은 어, 더 심한 북풍 한파를 몰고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잘 알고 있는 부분만 어, 짤막짤막 끊어서 한 두세 가지만 논평을 할까 합니다. 건강보험료에 대한 겁니다. 건강보험료 날벼락에 건보공단에 몰려가는 은퇴, 은퇴자들 난리라고 합니다. 십일월부터라고 하죠. 그렇죠. 십일월부터 건강보험료가 고지된 게 새로 날라왔을 겁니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저는 그 깊숙이 알고 있는 부분만, 제가 이쪽에 또 전문가입니다. <clears throat> 왜 이렇게 그러면 문제가 생겼느냐, 제가 몇 가지 지적을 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요, 공무원공단, 직장공단, 지역공단으로 세분화되어 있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몰려간 사람들은 제가 알기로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지역건보공단, 어, 가입자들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수년째 주장하는 바입니다. 공무원도, 대통령도 공무원, 장차관도 공무원, 힘께나 쓴 사람들은 전부 공무원 건보공단 관계자들이고, 두 번째, 우리나라 대기업이나 그 다음에 중견기업 전부 직장보험료 관계자들이에요. 그 다음에 일부 자영업자하고 거기서 밀려난 굉장히 영세한 사람들만 전부 몰아놓은 게 지역이에요. 그런데 보험료 체계가 다르단 말이에요. 이따 한, 한꺼번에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런데 아무리 이렇게 몰려가 봤자 해결 전혀 안 됩니다. 그 직원들은요, 앵무새처럼 이런 얘기만 해요. 저희들도 할 수가 없습니다. 안 봐도 뻔해요. 국세청에서 자료가, 자료가 넘어온 걸로 저희들은 그렇게 부과를 할 뿐입니다. 한편으로 맞는 얘기, 한편으로는 전혀 책임감이 없는 얘기죠. 다시 말하면은 건보공단 직원들은 힘이 없어요. 그렇죠. 국세청에서 자료 넘고, 넘어오고 정부가 하라는 대로 할 뿐이죠. 그러면 두 번째로는 또 나오지만 제가 그러면 이런 직원들 다 없애버려야 됩니다. 통폐합시켜버려서 직원들 구조조정해야 돼요. 이런 직원들의 봉급도 전부 우리들 세금으로 나가는 걸 아십니까?
자, 그러면 왜 이렇게 건보공단이 일단 올랐을까? 자, 원인은 집값이 올랐죠? 공시가격이 올랐죠? 한국감정원, 요즘에 뭐 한국부동산원이라고 바뀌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공시가격이 자기들 원하지도 않았는데 집값이 올랐단 말이에요. 집값이 오르니까 건강보험료가 따라서 올랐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안. 그런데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소득이 없어요. 쉽게 말하면은 지역, 공무원, 직장, 지역 이 소득 체계, 보험료 부과 체계를 바꿔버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거는 일단 제가 아, 그 이 기사 보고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정부가 만약에 에, 이를 그 집을 가지고 있는, 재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만 지금 집값이, 저 건강보험료가 올랐잖아요. 이것도 편가르기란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서울형 노숙자들한테는 지금 건강보험료가 안 오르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혜택을 많이 줘요. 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보험은 사회보험이라고 합니다. 건강보험은. 그 다음에 일반 회사에서 하는 거는 사보험이죠. 사회보험은 강제보험이에요. 그 다음에 일반 개인 회사 보험은 임의보험입니다. 국민건강보험은 강제로 들어야 돼요. 안 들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세금을 내더라도 내 세금이 공평하게 쓰여져야 세금을 내는 사람들이 즐겁게 내는, 내게 됩니다. 기본 아닙니까? 건강보험료도 마찬가지요. 강제로 들게 했으면은 내가 조금 병원에 가지 않더라도 내가 재산이 있으니까 좀 더 많이 내더라도 내가 낸 보험료로 많은 저소득층이 더 많이, 그 사람들이 더 병원을 더 많이 다니니까. 부자들은 병원도 많이 안 다녀요. 왜? 평소에 자기 관리를 하니까. 그런다 함에도 내가 보험료를 예를 들면은 아, 삼십만 원 내고 다른 사람들이 뭐 오만 원 낸다 하더라도 그래도 상대적인 평등이니까 상대적으로 괜찮다, 이렇게 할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내가 낸 보험료가 너무 쓸데없는 대로 쓰이고 있다. 예를 들면은 문재인 케어라 그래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이 보험급여를 엄청나게 확대를 해버린 거예요. 어떻게? 엠알아이나 그 다음에 뭐, 뭐 초음파, 뭐 도수치료, 뭐 저, 저는 다 그걸 예, 저 기억을 못하지만 엄청난 많은 거를 급여라 그래요. 보험 급여를 확대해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보험 재정이 빵꾸가 나죠. 보험 재정이 빵꾸가 나니까 제가 숫자 얘기했잖아요. 보험 재정이 빵꾸가 나면 어떻게 유입된다? 세금에서 들어와요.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정부 출연기관이에요. 정부 투자기관이 아닙니다. 주택공사, 도시공사하고 달라요. 거기는 망하면 망하, 망해, 망해버리면 그만이에요. 근데 건강보험공단은 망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 사회보험이니까. 그러니까 부족하면 어디서 돈이 들어온다? 세금에서 전액 들어와요. 그러니까 지금 쉽게 얘기해서 뿌리는 사람 따로 있고 내는 사람 따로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아우성인 거예요. 이해 가시겠어요? 좋다 이게요. 어쨌든 사회보험이 어느 정도는 상대적인 불평등하게 내가 많이 내고 저쪽에 조금 내고 그것까지는 감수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불평등하게 뿌리지는 말란 얘기죠. 자, 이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집값이 올랐으니까 좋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건강보험료도 많이 내도 괜찮지 않겠느냐. 팔아가지고 작은 데로 옮기면 되지 않겠느냐. 틀림없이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틀림없어요. 제가 그 때문에 지금 촬영을 하는 거예요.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생각해 봅시다. 십억짜리가 극단적으로 설명을 할게요. 이십억이 올랐어요. 아파트가. 그랬으면은 소득이 있습니까? 그 사람? 집값만 올랐죠? 공시가격 올랐죠? 제가 그래서 수차례 가, 간파를 했지 않습니까? 공시가격은 내년에도 또 올라요. 그런다고 내가 지금 가처분 소득이라고 그러죠? 내가 지금 시장에 쓸 수 있는 소득이 오른가요? 아무것도 없어요. 내 생활에는 변함이 없어요. 그냥 세금만 늘어나요. 간단히 말해서 그럼 경제가 폭망하고 간단합니다. 경제가 폭망했고 내 소득은 줄어들고 있는데 간단히 말해 세금하고 보험료는 올라가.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 이게 지금 괴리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걸 팔아라. 자, 팔아가지고 자, 이십억짜리를 팔았어요. 그럼 양도세 내고 뭐세 팔았어. 그리고 작은 데로 옮겨 갖다 칩시다. 당장에 건강보험료하고 세금만 조금 내겠죠. 그러나 그 사람은 영원히 그 지역으로 진입을 못합니다. 제가 단언하겠습니다. 이거. 영원입니다. Forever. 죽을 때까지 못 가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거는 막을 정상적인 그, 이, 사, 뭐죠? 어, 순서가 아니죠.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죠. 그럼 집 팔아. 세금 못 낼 것 같으면. 건강보험료 못 낼 것 같으면 집 팔아. 이게 정부가 할 일입니까? 제가 이렇게 하다 보면 대본이 없이 하니까 말이 막히는 수가 있어요. 그건 좀 양해를 하시고, 제가 한 가지 떠오른 게 있습니다. 수년 전에 어떤 분이 상가주택을 한 십칠억에 팔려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말렸습니다.
할머니, 이거 팔게 되면은 이거 저거 다 떼고 나면은 손에 쥐는 거 거기서 융자도 있고 그러니까 십억 될 텐데 지금 세 나오는 거 그거 받고 눌러 앉으세요. 그 뒤로 상가주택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한 삼십억 갑니다. 물론 그분은 아까 말씀한 대로 세금도 더 내고 건강보험도 더 내게 되겠죠. 저한테 지금도 고마워합니다. 만약에 거기서 십칠억에 팔았었다 그러면은 그분만 자산만 쭈그러들었고 자식들한테 핀잔만 들었을 거예요. 이런 게 부동산의 이치예요. 근데 간단히 얘기해서 보험료 내고 세금 못 낼 거든 팔아. 팔아서 작은 데로 가. 이 얘기를 한다니까. 어디서? 현 정부에서는 그렇게 말한다니까요. 편가르기를 쫙 나누려고 그러니까. 자, 짧으니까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이쪽 사회보험에 대해서는 꽤 많이 압니다. 거의 전문가 수준이란 것만 알고 계십시오. 저에 대해서는 다 이게 노출하기는 그러니까. 첫째, 해법은 뭐냐? 건강보험공단은 옛날 의료보험공단이었죠. 건강보험공단으로 말로만 통폐합이 돼 있다. 공무원, 직장, 지역을 완전 통폐합시켜라. 그래서 소득 기준, 보험료 부과 체계를 전부 일원화시켜라. 공무원하고 직장은 소득에서 먹이고 지역은 재산에다만 먹이니까 이런 불합리함이 생긴다. 그래서 전부 섞으면 되잖아요. 소득이면 소득, 재산이면 재산. 통폐합해서. 이해가십니까? 두 번째, 그렇게 되면은 그 많은 그 공단 인원들이 그 인원 조정이 돼요. 그럼 세금이 덜, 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통폐합하고 인원 구조 조정을 하라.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그 산재에 있는 어찌됐건 사회보험이니까 내가 많이 내고 저소득층에서 혜택을 보는 거는 맞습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그 보험급여의 확대를 좀 줄여라. 건전하게 만들어야지. 그걸 재정을 해야지 많이 내는 사람들도 어떤 불만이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안 하는 의도는 나는 이해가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안 해서 결국은 똑같아요. 부동산 정책이나 정부 정책이나 지금 건강보험 정책이나 과연 이 사람들이 끌고 가고 궁극적인 목표는 무엇인가 하는 게 저는 의문으로 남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 보세요. 똑같아요. 똑같아. 국민들을 편하게 하고 국민들한테 혜택을 주자는 게 아닙니다. 일부 국민들한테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그 소득 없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집 한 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아우성인 이유는 뻔한 얘기죠. 그럼 집 팔아라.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 이유는 궁극적인 목적은 제가 입으로 말은 못합니다. 제 에, 촬영한 거 강의를 듣고 계신 분들은 충분히 아리라고 보고, 그래서 건강보험료 체계를 전, 전면적으로 하지 않게 되면은 결과론적으로는 결, 전부 서울형 노숙자나 그 간단히 말씀드리잖아요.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무런 세금을 내지 않고자 하면은 재산이 아무것도 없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습니다. 살아갈 때 어떤 일이 많이 발생하고 뭔가를 하게 되게 되면은 머리가 아파지고 스트레스를 받아요. 근데 이것저것 다 싫다. 산속에 들어가 버리면 됩니다. 다 팽개치고. 그래서 제일 스트레스 안 받고 한 사람 서울형 노숙자예요. 자기들은 육체적으로 그 고통받을지 몰라도. 그러나 세상은 그렇게 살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전부 전 국민을 노숙자로 만들지 않는 한, 지금 현재는 그런 정책을 쓰고 있으니까 그러지 않으려면은 공평한 보험료 부과 체계를 아까 말씀한 대로 체결해야 돼요. 제가 전문가적 시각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감사합니다.